예. 33분이 한 개인데 놓쳤습니다. 그래서 끊어져서 계속 이어서 합니다. 이렇게 멍청한 저를 욕하실 거나 저를 벌하실 때는 구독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구글이나 이런 데의 명령을 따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요구를 따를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니까 광고하는 업체들이 광고를 5초나 7초, 8초 사이로 이렇게 만들더라고요, 요즘엔요. 그래가지고 어떤 사이트들을 가서 보면, 영상들을 보면 강제로 보게 만들었더라고요. 저도 지금 한 90여 개를 구독하는데 그 구독하는 사람들은 저를 모르죠. 저는 그들을 알는, 그들은 좀 알려진 사람들이지만, 그리고 유명하지 않은 사람도 최대한 해보려고 하는데 잘 안 돼요. 아직은 제가 실력이 안 돼서, 시간이 안 돼서, 실력과 시간도 안 되고 국어도 안 되고 세종대왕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그걸 강제로 보게 했으면 크리에이터에 올리는 사람들이 가져가는 더 주고 그 수수료를 덜 가져가야 되죠. 슈퍼챗도 마찬가지고 다 그렇습니다. 이게 구글이 30%나 이렇게 가져가지 말고 9대 1이나 이렇게 가져가는 게 맞는 거고요. 이렇게 강제를 할 거면 그 다음에 크리에이터가 광고를 쓸 수 있는 부분을 낮춰야 됩니다. 그렇게 돼서 구글로부터 더 많은 돈을 우리나라에서 세금도 잘 안 내고 이런 구글세 안 내는 거를 그런 식으로 압박해서 개개인이 돈을 더 벌게 할 수 있게 하면, 그래서 그들이 면세점 이상의 돈을 벌게 되면 국세청에서는 그걸로부터 세금을 걷고, 그러면 초국적 기업들도 각 나라에서 번 돈을 상당 부분을 그 나라에서 세금 내는 일이 되는 거예요. 그럼 유럽처럼 구글세 32조를 때려맞거나 이런 일들이 이제는 생기지 않고 세계화가 결코 사람들을 나쁜 쪽으로 몰아가지 않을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되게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하고, 그런 다음에 되면 우리나라는 정부의 예산이 늘어나니까 그 돈으로 보건교육사 뽑고 청년 일자리 새로운 거 만들고, 또 일부는 청년 기본 자산을 만드는 데 쓰고, 그 다음에 그 40대 그 중산층들한테도 허리가 휘어지지 않도록 중년 파산이 없어질 수 있도록 얼마든지 제도적으로 만들면 돼요. 그건 입법으로만 하면 됩니다. 그건 하고자 하면 해요. 국가가 밀어붙이면 구글도 따르게 돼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엄청난 돈을 벌고 있는데 거의 뭐 10조 원 가까이 이상을 벌고 있는 구글이 떠난다요? 절대 안 떠납니다. 그러니까 그건 밀어붙여도 돼요. 그래서 그거는 민주당한테 저는 지켜볼 부분이고요. 여기서 이렇게 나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애플 스토어에서는 똑같은 애플 제품을 다른 곳보다 오히려 더 비싸게 판다는 것이다. 이게 나온 게 그래도 요즘에 바뀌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2016년에 나왔는데 제가 애플을 안 쓰기 때문에, 저는 애플을 가장 악마의 기업으로 보기 때문에, 그 다음에요, 이 테크놀로지 업종에서 보수가 좋은 일자리는 먹이 사슬의 정점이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가장 뛰어나고 가장 똑똑하면 이미 최고의 직장에 다녔던 사람들, 즉 극소수만 접근이 가능하다. 점점 승자독식을 만드는 거예요. 디지털 테크놀로지는 두 가지 유형의 일자리 창출에 능한 것으로 밝혀졌다. 소프트웨어 디자이너나 CEO 같은 꼭대기에 있는 몹시 특화된 직업과 그런데 요즘에는 이 소프트웨어나 디자이너들도 전부 다 대부분이 뭐가 됐냐? 프리랜서식으로 떨어졌습니다. 제가 벤처 사업을 할 때 막바지예요. 삼성물산에서 200억짜리 프로젝트를 딸 수가 있었었는데, 그때 저하고 같이 했던 그 장 박사가 우리나라 최고의 프로그래머였고 인공지능에 의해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사람이었었어요. 근데 그 200억짜리 프로젝트를 우리가 따려고 하는데 우리 회사는 재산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회사였어요. 그분 한 분만 있고. 그러니까 삼성물산 측에서 어떻게 믿고 200억짜리 프로젝트를 맡기느냐. 장 박사가 뭐 쓰러지거나 문제가 생기면 우리는 200억을 다 날리는 건데 말도 안 된다. 막 이렇게 돼가지고 했을 때 장 박사가 저한테 5명의 프로그래머만 구해달라 그랬어요. 그러면 받을 수 있으니까. 근데 그 5명을 제가 못 구했어요. 그만큼 그 당시에는 프로그래머들이 귀했었어요. 그런데 그 끝물에는 나중에 프로그래머들이 벤처가 다 망하면서 다 저임금으로 돌기 시작을 하고 얘네들이 다 박살이 납니다. 박살이 납니다. 그 이후로 프로그래머들이 너무 남아 돌아가게 되고 얘네들이 정말 헐값에 그 전부 다 그 계약직이라 단기직 그런 식으로만 그 프로젝트가 있을 때마다 갖다 쓰이는데, 최고로 높은 애들은 인건비가 높게 책정이 돼서 잘 벌지만 나머지는 완전히 따까리 수준으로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것조차도 더 바뀌었습니다. 현실에서는요. 아무튼 꼭대기에 있는 몹시 특화된 직업을 하나 만들고 폭스콘의 휴대전화 조립 기술자와 아마존의 창고지기 같은 바닥에 있는 보수도 낮고 기술 숙련도도 낮은 일자리, 이 두 가지를 만들어서 그 결과 경제적 불평등이 심화되었다. 1992년부터 2010년 사이 서방세계에서 고숙련과 저숙련 일자리는 증가했지만 중간 숙련의 노동자 비율은 급격하게 떨어졌다. 이게 중산층이 전 세계적으로 줄어든 이유입니다. 선진국에서요. 그래서 모든 선진국이 이렇게 됐고, 이런 것들이 코로나19에 작살나는 하나의 원인이 되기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가장 최선의 시나리오를 상정하더라도 시장은 새로운 테크 기업을 제한된 숫자로만 지탱할 수 있다. 태생적으로 소수만을 포용할 수 있는 소수의 일자리만을 만들어낼 것이다. 잠깐 요거 읽기 전에요. 그 아마존 이런 데에서 비숙련 노동자들도 요즘은 이제 거기에 로보트가 등장해서 이제 움직이기 시작을 했잖아요. 그렇게 되면은요, 인간의 일자리는 로봇의 보조나 같이 협력해서 하는 게 될 때 주인이 이 로봇을 뭐 렌탈을 했던 어떻게 했던 갖다 쓰는데 비용이 나갈 거 아닙니까? 그럼 종업원에 주는 월급이 줄어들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르바이트들에 대한 직업도 월급도 떨어지기 때문에 최저임금이 그래서 제가 중요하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로봇이 계속 들어와서 지금의 로봇은 아직은 발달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인간과 같이 가야 돼요. 지금은 당분간은 같이 갑니다. 물론 아예 그 점포나 이런 데에서 무인 점포들이 나와서 문제가 되지만, 저도 그쪽에 대해서 제가 사업할 때요, 그거 어마어마하게 일본 그 로코코하고 해서 개발해달라 그래가지고 그거에 되게 많이 관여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걸 하면서도 와, 정말 이걸로 일자리 많이 없어지겠구나 하는 그런 죄의식은 있었어요. 그러니까 바코드로 자동적으로 읽게 하는 거 그때 전부 다 그때 고민을 했던 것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마트나 이런 데 가서 그 물건을 딱 사서 이 카트 안에 넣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바코드가 다 있습니다. 그리고 올려놓으면은 바코드를 자동으로 스캔해서 다 읽어요. 그래서 자동으로 이게 결제가 되고 그 사람의 계좌나 이런 데서 자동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냥 마트에다 담아서 딱 싣고 그냥 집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안에서 사람이 있을 필요도 없어요. 그럼 최소한 보안요원 몇몇 외에는 일자리가 그런 마트들도 다 없어집니다. 그게 커가면 백화점이고 뭐고 이런 데 다 동용이 되는 거고, 통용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로봇 산업과 인공지능이 발달하고 그것에 기반이 되는 4차 산업혁명이 발달이 되면요, 무조건 일자리는 줄어듭니다. 심지어는요, 저희 형이 국가 프로젝트로 그 컨테이너를 플라스틱으로 만들려고 했었어요. 뭐 그게 여러 가지 이유로, 뭐 개인적인 이유나 여러 가지 이유로 그만하게 됐지만, 거기에도 마찬가지로 RFID 이런 걸 해서 위치 파악 뭐 이런 걸 다 하게 됩니다. 그러면 심지어는 유조선에서조차도 일자리가 줄어드는 거예요. 그냥 그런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물론 그거는 저희 형이 개발하려는 거는 엄청나게 이산화탄소를 줄이기 때문에 지구온난화를 대폭 완화시킬 수 있는 기술이라서 성공이 되면 좋은데 그게 기술적으로 되게 어렵습니다. 그 컨테이너는 쇠가 아니면 이 열이나 이런 거를 다 차단을 해서 안에 있는 것들을 보관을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요. 그래서 전자제품 같은 거는 컨테이너에 싣기 힘든 이유가 배터리에서 불이 날 수도 있고 막 이래요. 그래서 좀 음식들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 어려운 점이 있기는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점은 있지만 하게 그게 되면 좋죠. 그런데 요즘에는 이런 낮은 일자리조차도 점점 로봇화가 되고 인공지능이 발달하기 시작하면 더 민첩해집니다. 그리고 이런 손기술까지 할 수 있는 게 더 잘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연어 처리도 다 되고 그러면 얼마든지 소통이 가능하고 손까지 움직이면은요, 아르바이트생들도 다 사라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고 4차 산업혁명을 지켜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디지털로 무장하고 성장 중인 on-demand 경제는 약간의 단편적인 일자리를 제공한다. 그러나 규모나 범위는 제한적이다. 항상 프리랜서로 일해왔던 나는 프리랜서 일이 대다수 노동자들에게 적합한 고용 형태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다. 사람들은 월급이 많고 안정적인 고용을 필요로 하고 또 원한다. 이거하고 정반대 글을 쓴 것이 프리 에이전트의 시대라는 그 책을 쓴 사람이에요. 그게 엘 고어 부통령의 연설문 작성했던 사람이 썼는데 앞으로는 그렇게 간다는 거라고. 그게 신경제였을 때요. 2001년도에 쓴 책인데 그거는 대실패로 했고 그 사람의 예상은 다 틀렸습니다. 그 예상은 똑같이 로버트 라이시도 똑같이 그 2001년도에 같은 개념의 책을 썼어요. 그 로버트 라이스도 잘못 본 거예요. 물론 로버트 라이스는 프리 에이전트 시대의 그 시대 그거를 쓴 사람과는 같은 개념은 아니었지만 아무튼 클린턴 행정부나 뭐 고어 행정부나 같은 시대에 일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그런 사람들조차도 제대로 파악을 못하는 게 기술적인 이해가 적으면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일자리를 만들어낼 것이다. 소수의 일자리만 만들어낼 것이다. 디지털로 무장하고 성장적인 on-demand 경제는, 그러니까 on-demand라는 건 뭐냐면, 야, 내가 요게 필요해 하고 욕구가 들어오면 그때 딱 만들어서 그 자리에서 주는 거예요. 그게 최초로 나온 게 어디냐면 도요타의 Just in Time이었어요. Just in time. 그 시간 안에 요구하는 것만 탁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동안 일본이 재고 없이 가다가 오배에서 대지진이 나면서 재고 없이는 못 돌린다라는 걸 알고 일정 부분의 재고를 갖춥니다. 그런데 그 just in time이 전부 모든 자동차 학부의 기본이 된 거예요. 그게 이런 디지털에서 on demand로 해가지고 개별적, 개인적인 욕구를 다 해결해 주는 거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free agency 시대가 나올 거라고, 신경제가 그렇게 될 거라고 그런 사람들이 주장을 했던 거예요. 그러나 어떻게 됐습니까? 그 이후로 초공룡 5개만 무한대의 부를 독식하고 나머지 대부분의 실리콘밸리 기업들이 다 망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실리콘밸리에 가보면요, 다시 뭐 이렇게 좀 하는 부분이 있다고 하지만 아직도요, 텅텅텅 빈 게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디지털 경제는요, 철저한 승자 독식으로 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인간의 일자리를 다 없애면 그 어마어마한 저항이 있기 때문에 기본소득을 도입하는 것보다는 형편없는 일자리를 늘리는 방향으로 할 겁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지구온난화나 이런 것들까지 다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면으로 봤을 때는 아무튼 정부도 고민을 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그 지역의 그 분야에서 또 전문가라고 하는 얘기만 문재인 대통령이 들으면 안 됩니다. 정반대에 있는 저처럼 그쪽에 최고로 앞서서 갔었지만, 그러나 그 부작용들이 어떤 거를 나올 거라는 거를 기술적인 것부터 거꾸로 다시 공부해서 몇십 년을 공부해온 저 같은 사람들의 얘기를 문재인 대통령이 정말 많이 들으셔야 돼요. 그럴 때만이 우리 미래 세대한테 새로운 그 삶을 만들어줄 수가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사람들은 임금과 노동 조건이 개선되기를 바란다. on-demand 경제가 성장하면서 프리랜서들 간의 경쟁은 심화될 것이고 우버 운전 기사나 인스타카트 식품 배달원의 임금은 낮아질 것이다. 이번에 코로나19로 증명이 된 거 아닙니까? 코로나19로 이런 자리들이 얼마나 위험한 건지, 그래서 공유경제들이 거의 다 무너졌거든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디지털 경제의 문제가 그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훨씬 더 미국 같은 게 신경제화 돼 있고 미국이 글로 갔기 때문에 코로나19였을 때 미국의 실업률이 그렇게 높고 대공황 수준을 능가했던 이유가 그것 때문이에요. 미국은 제조업이나 이런 아날로그적인 것들을 거의 대부분 포기한 나라가 돼버렸기 때문에 저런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는 언론에서 보도를 안 하고 우리나라 지식인 놈들도 얘기를 안 하잖아요. 되려 중국보다도 한참 뒤떨어져 있습니다. 그 부분은요. 제가 이거를 가지고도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우리나라는요, 아직 인공지능이나 4차 산업혁명에 대해서는요, 주류가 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나 삼성이나 이런 데들이 엄청나게 그 세계적인 인재들을 비싼 돈 사들여가지고 하기 때문에 그래도 그 반도체나 이런 것으로 유지를 하고는 있지만 장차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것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저는 역풍이 일길 바래요. 이 디지털 경제가. 비즈니스 블로그 쿼츠에 글을 쓰는 한 기자는 스마트폰 덕분에 가능해진 새로운 on-demand 일을 인도 뭄바이에서 빨래를 하고 점심을 배달하고 부자의 차를 운전하는 등의 하찮은 일에 비유했다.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테크놀로지가 아니라 가난과 불평등 속에서 푼돈이라도 벌기 위해 기꺼이 일하려는 많은 노동자들이다. 그러니까 일자리가 점점 줄어들고 아날로그적인 일자리들이 계속 이것 때문에 사라지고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인간이 최저임금 밑으로 다 일하는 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케인즈가 그 경제학을 통해서 그 일반 이론을 통해서 그거를 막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을 했던 것이고, 그것이 먹혔던 50년도, 45년도부터 70년대까지는 인류가 가장 부유함을 누리고 가장 평등적인 삶을 누렸고, 중산층이 선진국일수록 중산층이 점점 굵어지고 넓어졌었거든요. 그게 신자유주의가 되면서 그게 다 파괴가 되는 겁니다. 되는 거예요. 그게 지금의 보수 우파고, 걔네들은 그 시장 경제만 중요시 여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 디지털 경제는요, 뒤에 가면은 여러 가지 책으로도 설명하지만 얘네들은 시장을 절대적인 가치인 양 얘기해요. 그리고 기업이 모든 것을 해야 된다고 하고 기업의 효율성이 가장 높다고 생각을 하고 주장을 해요. 그렇지 않거든요. 그랬으면 여태까지 그 수많은 공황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얼마나 많은 기업들이 실패하고 퇴출당하고 온갖 문제를 일으킵니까? 절대 안 그렇거든요. 인류의 역사의 경험은 걔네들의 주장이 거짓말이라는 것이 무수히 증거가 됐고 2008년도에 완전히 끝났었는데 그것에도 인간은 바로잡지를 못한 거예요. 요번에 코로나19로 그거보다 더한 경험을 했는데 과연 우리가 바로 잡을지는 정말 걱정입니다. 지금 민주당에서 그 미통당이 막 저 시간을 끌고 보수 뭐 이런 언론들이 걔네들을 밀어주고 민주당이 독재한다 막 이런 식으로 이 죽일 놈의 언론들이 떠들어대니까 계속 미루고 있잖아요. 지금 당장 추경이요. 우리나라 기업들이나 그 노동자들한테는요, 추경이 절실한 상황이거든요. 아니, 나는 도무지 저놈이 민주당이 왜 결심을 저렇게 못하는지를 모르겠어요. 아, 16개 상임위석 다 차지하라고요. 그거 하세요. 당신들이 잘하면 국민들이 알아서 또 뽑아줍니다. 미통당 저놈들은 더 아웃될 거예요. 다음 총선 때에서요. 우리나라의 완전히 죽어버리 잘못된 시장 우선주의적이고 근본주의적인 보수, 그 다음에 기독교 보수들 이것들은 퇴출을 당할 겁니다. 국민들이 응징을 할 거예요. 민주주의를 완전히 망치는 놈들이고 신자유주의, 자기네들의 권리만 중요하다고 하는 놈들이고 자기네들의 자유만 중요하다고 하는 놈들을 용납할 것 같겠습니까? 우리나라가 민주화에 성공한 이유는 뭐냐? 우리나라는 외국처럼 폭동을 안 했어요. 개인이 자기의 목숨을 끊고 전태일 여사처럼 자기 목숨을 불태우고 하면서 자기 희생을 했기 때문에 그게 사람들한테 먹히기 시작한 거고요. 그것이 왜 87년까지 늦어졌냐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일반 사회까지 진출을 하는 기간이 필요했기 때문이에요.
그거를 유시민은 국민들의 그 용기가 부족했다고 말하는데, 저는 유시민의 그런 의견에는 절대 동의하지 않아요. 유시민은 대단히 그 민주화 경험이나 운동권적인 사고가 아직도 가져 있고, 한국 그 나의 근현대사인가 그걸 봐도 똑같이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거는 되게 불만인 부분인데요. 마찬가지입니다. 그거는요, 사람들이, 국민들이 용기가 없어서였어가 아니에요. 그렇게 시민혁명이 일어나려면요, 상당수 기업들에도요, 민주주의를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들어가 있을 때만이 혁명이 가능한 겁니다. 항상 그래왔었어요. 그 옛날부터의 혁명을 보면은요, 비슷하게 그렇게 생각을 공유하는 사람이 많았을 때 혁명이 성공을 했어요. 언제나 소수였을 때 혁명이 성공한 건 아니었습니다. 그 다음에 투표권 없이는 우리는 나가서 총 안 들겠다. 그 다음에 뭐 일자리도 마찬가지고 국민이 되는 것도 마찬가지고, 그런 식으로 커지면서 넓어졌을 때 혁명이 성공하는 거지, 무슨 용기가 있어서 없어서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유시민의 접근은 그건 대단히 잘못된 거고, 민주주의는 피를 먹고 자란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가장 큰 문제는 민주주의에 대한 이해가 대단히 떨어진다는 거예요. 민주주의는 꼭 피를 먹고 자라지만은 않습니다. 절대 안 그렇거든요. 우리나라 촛불혁명이 하는 게 단순히 그 피를 먹고 옛날에서 쌓였던 것 때문일 것 같습니까? 제가 보기에는요, 디지털 세대들이요, 처음부터 민주주의를 몸에 배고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그들의 힘이 가장 컸던 거고요. 그 다음에 50대나 60대, 저 같은 586이나 686이나 이런 사람들의 상당 부분이 뒤돌아섰지만 얘네들의 힘이 컸었고 30대, 40대 이쪽이 힘이 컸던 거거든요. 얘네들은 피를 먹고 자란 세대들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유시민도 그거는 착각하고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그 부분을 벗어날 때만이 우리 20대들이 더 높은 위치로 올라갈 수 있고, 윗대가리 나이 든 사람이 정말로 큰 그 결심을 굳히고 어른으로서의 자기 자리들을 물려주면서 젊은이들이 올라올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게 될 겁니다. 그거는 유시민도 정확하게 인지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제가 저나 어머님들한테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서도 학교가 8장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도 꼭 보시길 바라고요. 먼저 뭐냐면 지금 하시는 일들이 되게 좋고 그렇게 어머님들이 정치를 할 때 21세기는 변하고 디지털 세대의 인간다움이, 인간의 존엄성이 지켜진다고 저는 확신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셜리 터클의 외로워지는 사람들 이런 것들을 보시면 지금 인류가 가고 있는 방향이 과연 옳은 방향이냐에 대한 심각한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공지능이나 4차 혁명주의자들의 공통된 개념은 뭐냐면요, 인간의 가치나 의식, 생명, 지능, 영혼 뭐 이런 것들이 결과적으로는 비트나 바이트로 이루어진 그런 정보 전달일 뿐이다라는 게 걔네들의 주장이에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가면 물리적인 신체는 의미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인간은 이 뇌가 돌아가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대의 뇌과학자는 두 종류의 뇌과학자가 있습니다.
모든 몸과 뇌를 분리하는 뇌과학자가 있어요. 얘네들은 인공지능과 같이 가는 애들이에요. 대표적인 게 이제 다니엘 데잇 같은 놈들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리처드 도킨스 같은 놈들이에요. 철학을 과학 밑으로나 기술 밑으로 가서 거기서 철학을 하는 놈들이 있어요. 그런 쪽이 한쪽이고 뇌과학이요. 또 한쪽의 뇌과학은 주로 여성 뇌과학자들이 많은 편이지만 그분들은 이 뇌가 전체적으로 움직이는 거고 인간의 모든 몸과 함께 움직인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부분에 동감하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 뇌과학자에는. 근데 유발 하라리는 중간에 있어요. 마음은 이쪽에 있어요. 이게 전체하고 연결된다는 게. 그런데 미래는 이쪽 기술 발전 쪽으로 간다라고 생각하는 게 유발 하라리고, 그게 유발 하라리의 3부작의 일관된 주제입니다. 그거는 제가 하기에 최대한의 짧은 시간 안에 그래서 유발 하라리의 3부작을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그리고 유발 하라리의 한계가 뭐고 장점이 뭔지, 그리고 유발 하라리는 어떤 부분을 더 생각해야 되는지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튼 오늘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렇게 지금 초독점 중에 독점, 그리고 전 세계의 일자리를 막 줄이고 그 비정규직이나 계약직이나 저임금 노동을 양산하고 있으면서 모든 부를 독식하고 있는 그런 악마 같은 기업들의 대표적인 구글과 페이스북과 애플과 이런 데들이 지금 저항을 받고 있다라는 얘기를 기사를 통해서 그리고 주구장창 떠드는 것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혹시 제가 했던 이 방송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저를 구독으로 때려주십시오. 퍽퍽퍽퍽. 예, 감사합니다.